한 근이 나왔잖아. 외우지 마시고 한 근이 나왔잖아. 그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거든. 그럼 대입하면 마일 빼기 7 빼기 7 더하기 7이 0 나와서 K 값이 15죠. K는 구했네요. 그럼 다시 대입해보면 이게 원래 이건데 우리 인수분해하는 것 물론 할 줄 알죠? 근데 인수분해 목적이 아니라 원하는 게 뭐야? 나머지 두 근이잖아. 원래 하나 나온 게 이거였지. 나머지 두 근을 더하면 세 근의 합이잖아, 결국. 공식을 생각하라고. 마이너스 a분의 b. 이게 7이라고요. 끝났죠? 아시겠습니까? 이해했죠? 다시 한 번만. 근은 무조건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야. 당연히 2차든 1차든 뭐 3차든 간에. 그래서 K를 구했잖아. K만 대입하면 다시 원래 식이 다 나왔지, 깔끔하게. 그죠? 우리 세 근의 합이라는 게 하나 나왔으니까 이거랑 나머지 두 개라 치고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잖아. 당연히 얘가 8이겠지. 끝났죠? 이해했습니까? 여기는 공식만 알면 10초 풀이야, 원래.